찾아주는 트리바고. 스마트한 출장도 역시 트리바고와 함께. 호텔 트리바고.
청소를 아무리 해도 왜 자꾸 먼지가 밟힐까요? 다이슨 V10 카본 파이버는 미세먼지를 청소해 발바닥에서부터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. 강력한 흡입력으로 최대 60분간 집안을 제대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.
예, 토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광고 나간 동안에 우리 패널 여러분께서 저한테 지금 토론이 잘 되고 있는 거냐고 <laughs> 질문해 주셨는데 잘 가고 있습니다. 예, 뭐 여기서 뭐 합의를 이루거나 어떤 결론 내기는 어렵지만 늘 토론이 그렇죠. 뭐. 근데 저희들이 고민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이 오늘 다시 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각자의 또 시청자 여러분들의 입장을 좀 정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저희들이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참, 뭐 토론이 워낙 뜨겁게 진행이 되고 있어서 잠깐 좀 방청객 여러분들의 의견도 제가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멀리서 이렇게 추운 날에 와주셨는데 두 분 말씀만 잠깐 좀 드릴 텐데요. 안나경 앵커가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방청객 여러분들 중에서 질문에 있으신 분들께서 손을 들어주시면 제가 직접 마이크를 들고 가겠습니다. 네.
이쪽에 계십니다. 예.
네네. 안녕하세요. 어디에서 오신 누구신지부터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?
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경기도 파주에서 왔는데요. 저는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제조업체를 창업해서 지금 14년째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지금 아직까지는 얘기가 안 나왔는데요. 최근에 좀 저도 경기가 좀 어렵고 경쟁이 심해서 고전을 좀 면치 못하고 있는데 예전에 근무했던 직원들의 약 5분의 1 수준에서 지금 열심히 노력하려고 하고 있고요. 근데 지금 오늘 나오셨는데 교수님도 그렇고 경총 부회장님도 이렇게 여러 저희 자영업자들은 응원의 말씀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일단 그 최근에 좀 논쟁이 있는 거가 최저임금 관련해서 그 마치 모든 생활 물가가 오른다고 그런 식의 보도를 많이 접했는데 좀 사례별로 들면 그렇지 않은 사례가 분명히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
예.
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노동을 투입해서 그에 해당하는 수익을 내지 못하니까 자영업자분들이 많이 어렵다고 하는데 그거는 최저임금이 오르는 그 10% 정도 그거보다는 그 해당 사업의 아이템이 좀 경쟁력에 대한 부분이 있지 않나, 그런 부분은 저희가 너무 좀 언급이 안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언급을 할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 이 자리에서 가장 하고 싶은 얘기는 그 마치 지금 자영업자들이 일정 소득을 일으키고 근로자나 그런 사람들한테 소득을 떼어주는 그런 식의